깨꽁이네. 안녕하세요. 깨꽁이네 꽁버지입니다. 앞으로 영상 꾸준히 올릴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영상은 바로바로 제가 혼자 하는 운동 영상입니다. 첫 번째 영상이 운동인 이유는요, 제가 어제부터 긴 칩거 생활을 마치고 운동을 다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. 몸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고, 더 나아가서 깨꽁이네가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모습을 어, 기록해보자, 요 생각이 유튜브 시작의 계기가 됐거든요. 제 운동 경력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, 햇수로는 삼 년 차지만 하다 쉬다를 반복했기 때문에 달수로는 십육 개월 정도 되고요. 올해 일월을 마지막으로 사 개월 동안 쉬고 있었는데요. 또 반팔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꽉 찬 팔뚝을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. 또 제가 패션에 약하기 때문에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게 몸을 가꿔서 근육을 입자, 그런 생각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운동할 당시에는 옷태도 멋졌고 얼굴도 헬쭉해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잘생긴 느낌이었는데요. 어느 순간 보니까 얼굴 살도 포동포동 쪄있고 몸도 조금 약해져 있더라고요. 그러던 와중에 꿈을 한번 꿨는데 어, 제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어요. 그 꿈을 계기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렇다면 바로 바디 체크 간단하게 하고 운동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
깨꽁이네.
제 운동 장비들이고요. 동생이 사준 잭시미스 나시티, 나이키 반바지, 쓰리엠 코팅 장갑, 이게 답니다. 네, 운동 준비를 마쳤고요. 이제 한번 헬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나왔고요. 잠깐 관리실에 들러서 헬스 선생님이 티바로를 좀 사달라고 어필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미션 수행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그 T-bar row라고 등 운동 기구 있거든요. 네, 등 운동 기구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좀 있으면 좀 좋겠다 싶어서요. T-bar row라고 하거든요. T-bar row. 기구 중에 좀 저렴한 편이라서 가급적이면 좀 <laughs> 네. 말씀만 좀 드리려고. 네. 신발을 놓고 왔네. <laughs> 귤꽁이네. 헬스장에 도착했고요. 음, 첫 번째 운동, 어, military press machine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가슴, 등, 어깨, 하체, 팔, 오분할 운동을 하고요. 오늘은 어깨 운동을 진행했습니다. 첫 운동은 최대 힘을 뽑아낼 수 있는 프레스 운동을 합니다. 밀리터리 프레스는 허리가 과하게 꺾이다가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머신에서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서 하고 있습니다. 세트당 팔 회 미만 실패 지점까지 하며 오 세트 수행합니다. 네, 밀리프리 끝났고요. 사이드 레이즈 한번 해보겠습니다. Side lateral raise는 가장 대표적인 어깨 운동이죠. 들어올릴 때는 리듬감 있게 들어올리고 내릴 때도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호흡 템포에 맞춰 천천히 내려놓습니다. 이 또한 팔 회 미만 실패 지점까지 하며 오 세트 수행합니다. 하, 사이드 레이즈 마쳤고요. 제 케이블 이용해서 한쪽씩 레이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운동은 앞서 수행했던 side lateral raise와 메커니즘은 동일합니다. 그러나 사렐에는 중력에 저항하는 운동이기에 최고점 부근에서 운동 효과가 극대화되며 시작 지점은 큰 운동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. 반면 케이블을 이용하면 시작 지점에 강한 저항이 걸리게 되어 부족한 아래 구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하, 네, 케이블 레이즈도 끝 마쳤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뒷어깨 하기 위해서 그 플라이 머신 거꾸로 해서 뒷어깨 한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어깨는 축구공처럼 동그란 모양을 가졌습니다. 리버스 플라이는 축구공의 뒷면을 훈련하는 몇 안되는 어깨 운동으로 뒤에서 봐도 큼지막한 볼륨을 선사해줍니다. 운동 후반엔 힘이 빠져서 팔이 아래로 처지는데요. 끝까지 집중해서 머신을 벌리는 힘의 방향이 아래로 처지지 않게 수평으로 벌려주는 게 하나의 팁이랍니다. 하, 다 마쳤고요. 거울 한번 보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오늘 복귀 이 일차 운동해봤는데요. 가장 크게 느끼는 점은 어, 무게가 떡락을 했다는 점입니다. 사 개월을 쉬다 보니까 무게가 많이 줄었네요. 예를 들면은 밀리터리 프레스 같은 경우는 제가 사 개월 전에 육십 킬로그램까지 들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오십 킬로그램도 좀 버거웠고요. 사이드 레이즈 같은 경우도 십육으로 첫 세트 운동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십사도 버거워서 하다가 중간에 십으로 바꿨어요. 앞으로, 어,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시간 운동을 해냈다는 성취감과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기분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. 단기적으로는 여름에 상탈을 해도 창피하지 않을 정도로 몸을 만드는 게 목표고요. 장기적으로는 삼 대 삼백을 향해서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. 그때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꽁거지 힘내세요. 홈런이 사랑해요. 깨꽁이는 아가예요. 깨꽁깨꽁 웃음이 넘쳐 행복한 깨꽁이네.